자, 오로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핑크퐁 이거 진짜 뭐 매번 나오는 이야기지만 핑크퐁과 오로라는 연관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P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셨다라고 하더라도 절대로 이런 것들은 고평가를 오랜 기간 동안 유지를 하는 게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냥 테마성으로 갔기 때문에 이탈하는 주체가 그냥 쭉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물려있는 사람들은 계속 물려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향후에 뭐 어떤 경기 침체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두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IP, 이 지적재산권을 가진 뭐 장난감 같은 것들부터 매수를 하지 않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공급은 있지만 수요는 줄어들기 때문에 당연히 제품의 가격이나 그 다음에 회사의 적정 매출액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이 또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단 너무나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했다는 것은 분명히 차익을 크게 본다는 주체들이 있다는 거고, 이 주체들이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뭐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한동안 변동성은 엄청나게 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런 종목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 오로라처럼 저평가인 회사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로라보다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이 위에서 노는 회사가 아닌 것들 많아요. 여기 아래에 있는 것들. 그런 것도 매수를 하면 되는 거지, 굳이 이거를 갖다가 들어갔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폭에서 사람들 불안해하고 휩쓸려 간다라고 하면은 좋지 않은 결과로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겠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적정 주가를 찾아내는 방법이 상당히 어려운 거고, 이 적정 주가를 찾아내는 것은 남들이 다 아는 이런 내용으로 찾는 게 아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겠습니다.